Morning morning good morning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이 모닝의 말씀이 뭐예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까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섭니다. 보혈로 날 씻어주시고 깨닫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까지나 제자들과 함께 즐겁고 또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는 사역을 할 것만 같았던 예수님은 바리새파 사람들의 공격과 그들의 또 트집을 잡는 일들이 퍼져나가면서 누룩을 주의하라고 그들의 부정적인 생각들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누룩과 같이 퍼질 것들을 보고 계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당부하십니다. 우리 그 말씀 속으로 가보아요. 나는 세상에 불을 놓으려고 왔다. 불이 이미 붙었으면 더 바랄 것이 없다. 그러나 나는 받아야 할 세리가 있다. 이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지 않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지금부터 한 가정에서 다섯 식구가 서로 나누어질 것이다. 셋이 둘을, 둘이 셋을 대적할 것이다. 아버지와 아들이 나누어질 것이며 아들이 아버지를, 어머니는 딸을, 딸은 어머니를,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쪽에서부터 구름이 이는 것을 볼 때 비가 곧 오겠다고 말하면 그대로 된다. 너희가 남풍이 부는 것을 보고 날이 덥겠다고 말하면 그대로 된다. 위선자들아, 너희가 땅과 하늘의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왜 이 시대는 분별할 줄 모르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무엇이 옳은지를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법정으로 갈 때 너는 도중에 그 사람과의 문제를 해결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이 너를 재판관에게 데려가고 또 재판관이 너를 집행관에게 넘겨주어 너를 감옥에 가둘 것이다. 내 돈 구워가고 안 갚은 자네 내가 반드시 감옥에 가둘 거야. 이보게, 나에게 좀 말미를 주게. 내가 반드시 자네의 돈을 갚겠네. 내가 그 어떤 것보다도 자네의 빚을 중요하게 생각할 거야. 나에게 기회를 좀 주게. 아, 그래? 자네 참말이지?
제때 돈을 갚지 않고 놀러 다니고 외식하러 다니고 내가 얼마나 속이 뒤집어졌는 줄 아나? 이보게! 그럼 나도 먹고 살아야지. 자네 돈만 생각하고 있나? 자네 진짜 돈 좀 있다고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이 자린고비 같은 이라고. 뭐라고? 당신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끝까지 가보자고. 내가 네게 말한다. 마지막 한 푼까지 갚기 전에는 내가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예수님이 얘기한 불은 심판을 의미해요. 또 불은 모든 것을 깨끗하게 태워버리죠. 성령의 세례, 불 세례를 생각나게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불을 던지러 오셨대요. 예수님께서 이 불을 던지면 분열이 일어나요. 받아들이는 사람하고 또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사람 간에 엄청나게 격렬한 분열이요. 그런데 예수님은 또 하나의 불, 예수님이 받아야 할 세례가 있는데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세상이 되어져 가는 것을 바라보았을 때 이 불이 우리 앞에 당장 놓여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날 때에 얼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우리의 몸을 낮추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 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일 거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한 그 복음을 위해 예수님은 고통 속에서도 십자가에 집중하셨어요. 그럼 예수님 닮기를 원하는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주님, 인도해 주세요. 나의 마음을 깨닫게 알게 해주세요. 고통이 있겠지만 이 시대를 분별할 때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일은, 내가 집중해야 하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에게 알려주시면 순종하겠습니다. 성령님 깨닫게 해주세요. 사랑의 주님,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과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 것을 알면서도 십자가를 지셨군요. 고통스럽고 칭찬만 받는 것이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저도 도와주세요. 예수님 닮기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당장 모든 것을 깨닫지 않았어도 괜찮아요. 매일매일 주님 앞에 이러한 기도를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고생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